북한이 서해에 뭐를 뿌렸다고요? 또는 우라늄 침출수. 서해가 방사능 맛집 되나요? 북한이 우라늄 공장 침출수를 서해에 뿌렸다고? 진짜 뿌렸으면. 헐. 아니, 진짜로요. 그 침출수란 게 뭔가요? 우라늄을 추출할 때 생기는 방사성 폐수예요. 그걸 바다에 철푸덕하면? 해산물 아웃, 관광지 아웃, 우리 멘탈도 아웃. 진짜 뿌린 거예요? 현재 공식 확인은 안 됐지만 정찰 위성과 군 정보망의 이상 징후가 포착된 건 사실이야. 정부는 서해 수질 실시간 감시 중입니다. 근데 왜 서해냐고요? 조류 해류 방향 때문. 남한으로 흐르니까요. 이건 거의 물리 도발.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? 국제 제재? 방사능 측정 강화? 우리 동네에 꽃게탕 방사능 검출될까? 마지막 한마디. 북한 그거 진짜로 뿌린 거면 해산물은 내가 책임져라.